자, 2019년 고등학교 2학년 3월 모의고사 32번, 33번, 34번, 36번 네 문제 진행하겠습니다. 때때로 어떠한 사람은, 자, be acclaimed as는요, 뭐뭐라고 칭찬받다, 칭송받다라는 수동태입니다. 가장 위대하라고 칭송을 받습니다. 근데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비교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비교될 만한 다른 사람이 있었으면 그 사람이 가장 위대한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죠? 다른 사람이 있었으면은 그 사람과 비교해가지고 나왔겠죠. 근데 비교 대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엄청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게 이제 주제문이고요. 예를 들어 바이올리니스트 장이요. 여기 미국에서 그의 첫 번째 투어하는 동안에 가장 위대하다라고 칭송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게 during은 뒤에 명사가 오죠. 이 자리에는 while을 우리가 쓰지 않는 걸 아시죠? while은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니까요. 그리고 impresso는 기획자죠. 기획자인 솔이라는 사람이 1923년에 미국으로 그를 bring back이죠. 다시 데리고 왔을 때 몇몇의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가 약간 미끄러졌다는 것은 실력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바이올리니스트인 미차 엘만의 아버지였던 이 솔 엘먼이라는 사람이, 예, 이분 아닙니다. 다른 분이죠. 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아, 이 사람이 실력이 준 게 아니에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친애하는 친구들아, 이 바이올리니스트는 오늘 파가니니의 콘체르토를 정말 잘 연주했습니다. 어떻게? 그가 지금까지 그가 했던 것처럼 splendidly, 화려하고 훌륭하게. 근데 오늘 당신들이 기준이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뿐입니다. 당신들은 여기 K라는 사람 말고 이제 엘먼이나 하이페츠나 그 외 나머지 사람들, the rest는 나머지고요. A rest는 휴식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쓰면 안 됩니다. A rest는 휴식. The rest는 나머지. 나머지 연주자들을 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있다는 거죠. 당신 모두는 이미 성장했고, 이랬죠? 그리고 발전했습니다. 성장하고 발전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자, artistry니까 예술성, 기법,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떤 지식과 평가. 예, 이거는 뭐 감상이라는 뜻이죠. 지식과 감상에 있어서 발전했습니다. 핵심이 뭐냐면 당신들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쿠빌릭이라는 사람이 연주를 덜 잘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표준 기준이 달라지게 되면 평가도 달라지는 거죠. Appraisal 평가.
자, 33번 갈게요. 자, 이 수리에서 만들어진 배가 이 테세우스가 항해하였던 똑같은 배라고 할 수 있을까? 이거 말하는 거거든요. 자, 테세우스는요, 아테네 사람들에게 위대한 영웅이었죠. 자, 그가 전쟁을 마치고 난 다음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 his men은 부하입니다. His men은 그와 그의 부하를 운반하였던 그 선박은, 자, so that입니다. 너무나도 소중해져서 마을에 있는 사람들은 몇 년 동안이나 그것을 보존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자, 나무로 된 판이죠. 그죠? 예. 새로운 나무 조각으로 그것에 낡고 썩은 판을 갖다가 교체하였죠. Replace A with B죠. 예. 여기 앞문장에 주어 동사 있는 주절이 왔으니까 쉼표 다음엔 ing 분사구문이고요. 분사구문 ing는 능동이니까 뒤에 목적어가 오겠죠. 그리고 형용사 다음에 쉼표가 나오면 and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형용사, 쉼표, 형용사, 명사 한 단어죠. 그리고 플루타르크, 이 플루타르크 영웅전 쓰신 분이죠. 이 플루타르크가 철학자에게 물었던 그 질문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렇게 수리된 배가 테세우스가 항해했던 똑같은 배일까? 여전히 이렇게 물은 거죠. 자, 하나의 널판지를 리무브 제거하고 그것을 교체하는 것은 뭐 큰 차이를 만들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자, once입니다. once는 뭐뭐 할 때란 뜻이죠. 모든 널판지들이 다 교체되었을 때에도 여전히 사실일까? 무슨 얘기입니까? 모든 널판지가 다 교체가 됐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것은 테세우스가 몰았던 진품 배라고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예, 수동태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능동을 쓰면은 뒤에 목적어가 오고요. 수동을 쓰면은 아무것도 안 올 때도 많습니다. 아니면 전치사가 오겠죠. 자, 몇몇 철학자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내용이 이제 나오죠. 문장 삽입입니다. 배는 그 모든 부분 부분들의 합이어야 한다. 뭐냐면 하나의 부품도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말이 위에 거 받아주고요. 그래서 순서가 되죠. 진실이라면 그러면 배가 push around는 건 여기저기에 밀쳐지는 겁니다. 자, 그 여정 동안에, 예, 요것도 while 쓰시면 안 되고요. 예, 그 여정 동안에 여기저기 밀쳐지고 그리고 작은 부품들을 잃어버렸을 때, as if, 그죠? 그랬을 때 it, 그것은 테세우스의 배가 되는 것을 아마 이미 멈추고 말았을 것이다. 얘기죠. 예, 더 이상 테세우스의 배가 아니었겠죠. 왜? 배는 모든 부분들의 합이어야 되니까. 하나라도 빠지면 더 이상 테세우스 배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정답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 사람이 묻고 싶은 건 이런 논쟁이 있었다라는 거죠.
자, 34번을 한번 볼게요. 자, 34번을 보시면 사람들은 seldom은 거의 뭐뭐 하지 않다는 거죠. 예, 많은 신용대출입니다. 신용거래를 확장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크레딧은 신뢰라는 뜻도 있지만 돈을 빌리는 거죠. 신용거래. 그 뜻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믿지 않기 때문이죠. 어떤 상대방의 미래가 현재보다 더 좋아질 거라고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가 내 돈을 빌려갔을 때 돈을 더 많이 벌 것이다. 또는 내가 상대방에게 돈을 빌렸을 때 나의 미래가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믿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빌리고 싶지는 않다 이 뜻이죠. 하나의 종류나 또 다른 종류의 신용 거래는, 자, arrangement는 계획이라는 뜻이죠. 예, 돈을 빌리는 계획, 신용 거래는 모든 알려진 인간의 문화 속에 존재해 왔습니다. 이전 시대에서의 어떤 문제는 not A죠. 그죠? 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뭐냐면 그 누구도 have no idea, 몰랐다는 거죠. have don't know, 이게서 몰랐다는 거죠. 그 신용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그 누구도 몰랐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돈을 어떻게 빌리고 어떻게 갚고 하는 걸 사람들이 몰랐던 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이로셋 바로 이게 문제였던 거죠. 사람들이 신용거래를 연장하기를 확대하기를 원치 않았다는 겁니다. 예, 부정어구죠. seldom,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왜냐하면 그들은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미래가 현재보다 더 좋아질 거라고. 그들은 일반적으로 believe, 믿습니다. 뭐라고 생각했냐면 과거의 시간이, past time이 아니고요. times past. 지나간 시간이 그들 자신의 시간 현재보다 더 좋고 그리고 또 믿는다 대시 두 개죠. 그죠? 이게 병렬 구조죠. 미래의 시간이 더 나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여기 빈칸 다 기억하시고요. 예. 요 지문도 좋은 지문이죠. 이것을 경제학적인 용어로 put, 말하자면, put은 여기서 말하자면이라는 뜻이 있죠. to는 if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걸 경제학적 용어로 말해보자면 그들은 이렇게 믿고 있는 거죠. 부의 총량이 제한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미래에 벌 돈이 없다. 왜냐면 우리가 1년, 우리가 전체 삶 동안에 벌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 이렇게 믿은 거예요. 그러므로 사람들은요. 자, consider it 목적보 to. 가목적어 진목적어고요. 예. 해석은 진목적어 하는 것을 나쁜 내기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것을 나쁜 선택이라고 여겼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들이 자, down the line이라는 것은 미래의 뭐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10 years down the line이니까 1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뜻입니다. 예. 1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더 많은 돈을, 부를 생산할 거야. 미래에 더 잘 살 거야. 라고 이게 would가 가정의 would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을 나쁜 선택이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여겼다는 거죠. 사업이라는 건요, 제로섬 게임과 같은 겁니다. 제로섬 게임은 내가 한 명의 이익을 얻으면 다른 사람이 반드시 손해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량이 정해져 있어서. 윈윈 게임의 반대말이죠. 자, 물론 예, 그대로 갑니다. 한 특정한 빵집의 수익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직 옆집에 있는 빵집의 at the expense of 희생이 있어야겠죠. 자, 영국의 왕이 자기 자신을 부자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오직 프랑스의 왕을 강탈함으로써 그게 가능하죠. 당신은 많은 다른 방식으로 파이를 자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크기가 더 커지는 건 아닙니다. 예, 부가 분배되는 방식의 차이가 있지 양적인 차이가 있는 게 아니죠. 이게 옛날 사람들이 신용거래를 하지 않았던 이유라는 겁니다. 자, 36번 한번 가볼게요. 다른 관점이, 예, 왜 S 붙여도 되겠죠? 그죠? 다른 관점이 이 교실에서 다른, 예, 다이아그램은 그림으로 그려진 표를 얘기하는 거죠. 예, 여기선 좌석표라고 나오는데 다른 좌석표를 result in은 발생시키다 라는 뜻이죠. 예, 바로 발생시켰다. 자, 사우스 밀워키 지역의 각각의 어떤 교실에서 내가 했던 첫 번째 것 중에 하나는 이 좌석표를 그리는 거였습니다. 학생들의 책상의. 여기까지 이제 주절 끝났죠? 바로 그들의 이름과 함께 라벨이 붙여진, 이래서 PP고요. 자, 그 학생들입니다. 학생들을 알아보는 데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서 이 뜻이죠. 보조물이라는 뜻이고요. 여기가 중요한 건데 aid to ing입니다. 예, 요 to가 어디 어디에 도와주는 것, 어디 어디에 도움이 되는 것 이런 뜻이어서 이 전치사 to죠. 어디 어디에라고 해석되는 건요. 그래서 요건 꼭 알아두시면 되고요. to 부정사 쓰면 안 됩니다. To recognize가 아니라 to recognizing입니다. 예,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첫날. 자, 여기 present는 참석한이라는 형용사고요. presented를 쓰시면 안 돼요. presented는 제공되다라고 하는 pp 동사의 뜻이고요. 얘는 형용사입니다. 자, 내가 참석한 거기에 존재했던 첫날 1학년 교실에서의 점심시간 때 한 그룹의 학생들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좌석표를 봅니다. 그리고 그 그림에서 그들의 이름을 찾기 시작합니다. begin은 to나 ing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한 명이 묻네요. 선생님 이름 어디 있죠? 그리고 아이가 도무지 만족을 안 합니다. 내가 앉아 있는 그러한 그 책장, by는 옆입니다. 책장 바로 옆에 있는 의자의 스케치를 거기다 포함시킬 때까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 나의 이름과 함께 거기에 라벨이 붙었겠죠. 이게 PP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왜 표시가 됐냐면은 여기에 said는 일반 동사죠. 그래서 주어가 사람인데 나는 말했다고요. and 놓고 병렬 구조인데 주어 one을 갖다 병렬로 쓰거든요. 그래서 satisfied는 만족하다라는 감정을 나타내는데 예, 앞에 be동사가 없어요. 그래서 be동사를 꼭 써주셔야 돼요. was not satisfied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sit은 자동사죠. 자동사니까 주어 자동사는 완전하죠. 그래서 where를 쓰시는 거고요. 또는 on which를 쓰셔가지고 on which I was sitting 쓰셔도 되고 아니면 on을 뒤로 보내셔서 which I was sitting이라고 쓰셔도 되고 심지어 요 which를 요 상태에서는 이렇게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가지 형태를 가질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요거를 다른 형태도 제가 적어드리면 예, 생략하지 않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예. 예. 또는 이게 on을 갖다가 문장 맨 앞에 보내셔가지고 예, 이렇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 둘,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셋, 또는 which는 뭘로 바꿀 수 있습니까? that으로 바꿀 수 있죠. 예, 그리고 요 부분도 that으로 바꿀 수 있죠. 예. 예. 다 상관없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다 같은 거니 이거 생략된 거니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가지 형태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전치사 on은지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숙어입니다. 이거 꼭 외우십시오. It occurred to 사람 that. that 이하가 이 사람에게 생각이 떠오르다라는 뜻입니다. 아, 내가 거기에 포함될 수동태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가주어 진주어고요. 나에게 떠오르지 않았었다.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이렇게 외우시고요. 무엇보다 나는 내가 어디에 앉아 있는지를 알고 있었죠. 그리고 나는 제 이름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에게 교실에서의 나의 존재는 가장 새롭고 가장 주목할 만한 노트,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었죠. 그래서 바로 뭐다? 그날 일어났던 일 중에서. 그리고 it was logical to include me. 가주어 진주어고요. 나를 포함시키는 것이 그 소녀의 입장에서 봤을 땐 논리적인 거였죠. 그녀의 관점은요. 이게 my point of view죠. 나의 관점. 그래서 소유대명사 mine으로 쓴 겁니다. 나의 관점과는 달랐습니다. 자, 그래서 result는 발생시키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교실에 다른 좌석표를 만들어내게 된 거죠.
자, 30 저희가 6번까지 끝냈고요. 37번부터 38, 39, 41은 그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